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저는 네이버 블로거이자 네이버 인플루언서 빅레드머신입니다. 후원해주신 마양님, 디엔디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은 더 락, 블러드라인, 브록 레스너, 랜디 오턴, 리아 리플리 등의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다 함께 즐겨봅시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전에 레슬보트가 보도한 바와 같이 레슬매니아 사십일에서 더락 대 로만 레인즈 대 코디 로즈의 triple threat 매치가 열릴 계획이라고 언급했습니다. 그러나 데이브 멜처는 더락이 너무 바빠서 레슬매니아 사십일에 출전할 수 없어서 경기를 치를 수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후 많은 팬들이 더락의 인스타그램에 접속해서 레슬매니아 사십일에 정말 출전 안 하는지 질문들을 했고, 이에 더락은 그런 헛소리는 하나도 믿지 마세요 라고 답했습니다. 그러자 데이브 멜처는 목요일까지는 더락의 쇼에 출연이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뭔가 바뀌면 제가 알아보겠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데이브 멜처는 더블유더블유이가 현재 블러드라인 스토리라인에 대한 큰 계획을 가지고 있으며 몇 주 안에 더 큰 진전이 있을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블러드라인은 네 명이기 때문에 조만간 로만 레인즈와 지미 우소의 조력자가 밝혀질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지난 스맥다운에서 지미 우소는 로만 레인즈에게 솔로 시코아를 완전히 무너뜨리기 위해서는 지원군이 필요하다고 암시했고 관중들은 크게 환호했습니다. 그러나 로만 레인즈는 아직은 아니다 라고 말하며 지미 우소의 생각을 일축했습니다. 그래도 나중에는 로만 레인즈가 분명 설득을 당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전에 군터는 자신의 최종 보스이자 꿈의 상대는 브록 레스너라고 언급한 적이 있었습니다. 트리플 H는 브록 레스너를 다시 데려올 의향이 있음을 분명히 밝혔지만 현재 법적 문제로 인해 더블유더블유이로 복귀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군터는 브록 레스너와의 경기에 대한 희망을 잃지 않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언더테이커는 자신의 팟캐스트에서 브록 레스너 대 군터 경기가 성사된다면 군터를 다른 차원으로 끌어올릴 것이라고 믿으며 그를 한 단계 더 성장시키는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난 시월 십일일 스맥다운 백스테이지에서 랜디 오턴이 케빈 오웬스에게 공격당했습니다. 하지만 공격 과정은 방영되지 않았는데 링사이드 뉴스가 풀 영상을 입수해서 독점 보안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영상에는 케빈 오웬스와 랜디 오턴이 대화를 나누는 듯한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하지만 오웬스는 갑자기 무차별적으로 랜디 오턴을 향해 공격을 퍼부었습니다. 결국 케빈 오웬스는 코디 로즈를 포함해서 랜디 오턴까지 적으로 만들며 이 세 선수들 사이에 긴장감이 넘치는 스토리가 더욱 가중되었습니다.
리아 리플리는 최근 파나틱스 라이브 이벤트에 출연해서 레슬매니아 사십일에서 어떤 상대와 맞붙고 싶은지 질문을 받았습니다. 이에 그녀는 이오 스카이와 리브 모건 등 다양하게 지목했지만 가장 눈여겨보고 있는 상대는 비앙카 벨레어라고 답변했습니다. 리아 리플리는 사실 오래전부터 레슬매니아 무대에서 비앙카 벨레어와 경기를 치르고 싶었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존 시나가 오늘 식품 대기업 맥도날드와 라이브 스트리밍 협업을 발표했습니다. 그가 맥도날드와 함께 스트리밍 중에 무슨 말을 할지 아직 알 수 없으나 그는 트윗을 통해서 치킨 빅맥을 잡아라 는 글을 남겼습니다. 얼마 전에도 존 시나는 심슨 가족에 출연한 바 있었습니다. 이젠 존 시나가 레슬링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다양한 부분에서 인지도를 높여가고 있습니다. 씨더블유 스포츠가 공유한 동영상에서 몇몇 엔엑스티 선수들은 꿈에 그리던 상대의 이름을 밝히라는 요청을 받았습니다. 특히 탱크 레저와 행크 워커는 주저함 없이 더들리 보이즈와 경기를 치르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버버레이 더들리는 트위터를 통해서 자네들은 테이블 위에 쓰리디를 맞아봐야 정신 차리겠구먼 라며 반응을 보였습니다. 숀 로스 세븐 최근 큐 앤 에이 세션에서 더블유더블유이와 사우디아라비아의 계약 기간은 이천이십칠 년까지라고 언급했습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에 더블유더블유이는 사우디아라비아와 연간 두 번의 공연을 개최하기로 약속했고 한 번 피엘에이를 열 때마다 일억 달러 이상의 수익을 가져가는 초대형 계약을 맺은 바 있었습니다. 과연 이천이십칠 년에 계약이 종료되면 더블유더블유이와 사우디아라비아가 재계약을 체결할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크리스 제리코는 최근 에이이더블유 언리스트릭티드 팟캐스트에서 자신이 프로레슬링에 데뷔한 지 삼십사 주년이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많은 팬들은 아직도 그가 은퇴하지 않고 그만큼 젊은 선수들의 앞길을 가로막고 있다며 이기적이라는 비판도 적지 않게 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제리코는 그건 이기적인 게 아니라 젊은 선수들을 더 띄워주고 더욱 돋보이게 돕는 것이며 오히려 새로운 스타를 돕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주요 목표는 젊은 선수들이 성장하고 자신감을 키우는 것을 지원하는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자신감이 있어야 젊은 선수들이 성공할 가능성이 높고 다양한 상황을 잘 처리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천이십사 에이이더블유 레슬 드림 메인 이벤트에서 브라이언 다니엘슨은 존 목슬리에게 패하면서 에이이더블유 월드 타이틀을 잃었습니다. 파이트풀 셀렉트에 따르면 이제 브라이언 다니엘슨은 풀타임 커리어가 합법적으로 끝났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는 애초에 계약 없이 레슬링을 해왔고 실제로는 몇 달 동안 자유계약 선수로 활동했습니다. 물론 토니칸은 그가 회사를 위해 주기적으로 레슬링을 추가로 해주길 바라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바비 래실리가 당연히 에이이더블유 레슬 드림에 데뷔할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그는 끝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레슬 퓨리스트에 따르면 바비 래실리의 데뷔가 연기된 이유는 레슬 드림이 스워브 스트릭랜드의 고향인 워싱턴주 타코마에서 열렸기 때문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에이이더블유는 바비 래실리가 상당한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며 데뷔하길 원하는데 엠브이피와 셀턴 벤자민이 스워브 스트릭랜드와 대립을 하고 있는 와중에 래실리가 데뷔해버리면 너무 각도가 충분하지 않아서 데뷔를 지연시킨 것이라고 합니다. 안 앤더슨은 최근 팟캐스트에서 더블유더블유이와 아직 레전드 계약을 체결하지 않았으며 직접적인 논의도 한 적이 없다고 언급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충분히 문은 열려 있으며 또한 레전드 계약을 맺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불만은 없다고 말했습니다. 어차피 지금 이대로도 좋고 가끔씩 더블유더블유이에 출연해도 괜찮다고 덧붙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건 데이브 멜처 주장이긴 하지만 지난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삼일 첫 선을 보였던 에이이더블유 램페이지가 몇 주 안에 폐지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얼마 전 에이이더블유가 워너 브라더스 디스커버리와 새로운 다년 계약을 맺었지만 유독 램페이지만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데이브 멜처는 토니칸이 램페이지를 다른 네트워크에 방영할 의향이 있지만 아마 몇 주만 더 버티다가 폐지될 가능성이 있으며 올해 연말까지만 지속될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정확한 이유는 아직 알 수 없지만 아무래도 시청률 감소가 주요 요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랑 구독 좀 부탁드리고 오늘도 한 사람의 한국 레슬링 팬이 더 생겼길 바라면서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